안녕하세요. 명불허정입니다. 탁 트인 바다 우선 감상하시고요. 탁 트인 바다를 보니까 뭐가 떠오르십니까? 바로 댓글 Q and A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탁 트인 바다를 보시면서 속 좀 풀어라고 바다뷰에서 댓글 Q and A 진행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도 댓글 Q and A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입니다. 세미나 관련해서 질문이 엄청 많았어요. 제가 작년에 이십삼 년도에 세미나를 총 오 회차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실시간으로 참여를 못하신 원장님들께서 아쉽다, 또 언제 하냐, 뭐 이런 질문이 많이 있었는데요. 우선은 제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동일한 내용의 세미나는 이십사 년에는 진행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대신에 이십삼 년도에 진행했던 녹화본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제 블로그 참고해 주시고요. 이십사 년도에 만약에 새로 연다라고 하면 새로운 내용의 세미나를 열 거니까 혹시나 이전에 참여 못해서 아쉬우신 원장님들은 계속해서 제 유튜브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영 관련해서 세금, 개인 사업자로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수입이 잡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은 꼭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카드 결제, 현금 영수증 다 해주셔야 돼요. 요새는 어머니들께서 과외라고 해서 그냥 현금을 바로 주시지 않고 현금 영수증이나 카드 결제, 저희 같은 경우는 지역 화폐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다 결제를 많이 이용하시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세요. 그러면 이제 교육청에 가가지고 신고하잖아요. 개인 과외 교습자. 그거랑 같이 개인 사업자 신고를 꼭 하셔서 결제 준비하시고, 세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오월 달이 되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요. 그거 첫 해에 딱 이제 수입이 잡히면 그 다음 해 오월에 신고를 하는데, 첫 해에는 세무사분을 한번 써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막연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자료들이 어, 준비가 돼야 되는지, 어떤 부분이 비용 처리가 돼야 되는지 자세하게 모르니까 세무사분을 어, 상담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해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교육비 결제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는 회차로 수업을 진행하잖아요. 그러면 학생들이 중간에 왔을 때 다 회비가 다르니까 좀 헷갈리지 않나요? 교육비 결제일이 다르면 헷갈리지 않나요? 이런 질문이 많이 있었거든요. 저희는 중간에 학생이 왔을 때 그 달에 남아있는 부분만 먼저 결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달부터는 전체 수업을 듣겠죠. 그럴 때 전체 학생의 결제일을 시기를 맞게 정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월 초, 월 십 일, 월 말 이런 식으로 전체 학생의 결제일을 동일하게 정해놓으시면 학부모님도 그렇고 원장님들도 그렇고 헷갈리지가 않습니다. 학생별로 다 다르면 너무 헷갈리고 번잡스러워요. 그럼 수업하다가 갑자기 얘는 뭐 십오 일에 하고 쟤는 이십 일에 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수업 외적인 부분에 최대한 에너지를 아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별로 동일하게 결제하시고요. 중간에 학생이 왔을 경우는 수업을 하는 회차만, 혹은 한 달 수업이다 그러면은 뭐 이 주다 삼 주다 이렇게 나누셔서 받고 다음 달부터 이제 전체 금액을 받는 걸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깔끔합니다. 댓글 달아주신 걸 보면 사십, 오십 대의 나이에 시작하는 게 너무 늦은 것 같아서 좀 고민된다 라고 하시는 댓글들이 많이 있거든요. 절대로 고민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늘 강조하는 게 공부방을 하려면 일 인 본인의 색깔이 짙어야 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면 그 연륜에서 묻어나는 색깔을 원장님들의 공부방에 녹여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제가 막 오십 대 나이가 된 건 아니지만 아이를 낳기 전과 낳은 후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아이를 낳기 전 그리고 아가씨 때는 막 그냥 막 눈 이렇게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화도 많이 나고 뭐 아무튼 열정적이었어요. 근데 제가 아이를 낳고 나서는 제 자식이 생기고 얘를 케어하면서 이 감정들이 저희 학생들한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내가 아이를 키우면서 자식이 생기고 나니까 아, 이 부모님도 이런 마음이었겠다. 다들 소중한 아들, 딸이구나. 뭐 이런 생각들이 많이 녹아 들어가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그래도 힘들지만 한 번 더 보자 이렇게 막 앉혀서 보게 되고, 혼낼 것도 한 번 더 아이의 얘기를 들어주게 되고, 그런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원장님의 공부방에 녹여내시면 그것 또한 하나의 색깔이 될 수 있다고 보고, 그럼 반대로 이십 대 중후반의 아주 예쁜 원장 선생님이 여신다. 학생들이 넘쳐날까요? 아닙니다. 꼭 그렇지만 않아요. 그 나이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은 본인의 나이대에 맞게 맞는 색깔을 가져가자. 이게 제일 핵심이거든요. 이십, 삼십 대 원장님들은 아직 열정이 넘치고 많은 시간을 쏟을 수가 있어요. 체력적으로든 뭐 어쨌든. 그러면 한 반의 학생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시수를 늘려서 많은 학생들을 보면 되죠. 반대로 나이가 조금 있으신 원장님들께서는 뭐 사실 그렇게까지 안 해도 괜찮잖아요. 그러면 한 반의 학생을 줄여서 소수정예로 좀 더 꼼꼼하고 뭔가 좀 치밀하고 세심하게 봐주는 그런 것들을 색깔로 녹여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릴 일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국어 교습소를 여셨는데 사십 일 만에 무려 열 명이 넘는 학생들이 모이셨대요. 우선은 축하드리고, 이분의 특징이 뭐냐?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강점을 잘 살리신 분이에요. 국어 내신 그리고 국어 모의고사 풀이에 자신이 있으신 원장님이셨는데 주변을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그걸 다루는 학원들이 별로 없더래요. 그래서 원장님이 그 강점을 살려서 딱 차리셨더니 학생이 빡 모였다 이 말이죠. 너무 여러 가지를 하려고 하시지 말고요. 본인이 잘하고자 하는 거 한 가지를 짙은 색깔로 내시면 아마 이 원장님처럼 오픈하시고 학생들이 차차 몰려들 겁니다. 앞으로도 좀 잘 되는 소식 많이 부탁드릴게요. 답답하지만서도 이 얘기는 꼭 해야 됩니다. 원장님들께서 굉장히 착각하고 계신 게 저희 원에는 잘하고 스스로 잘하는 학생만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저도 속이 막 뜨거워요. 왜? 안 해! 어째 이래 공부를 안 할고 이럴 정도로 안 한단 말이야. 근데 우리 역할은 뭐냐면 그런 학생들을 받아서 집에서 십 분, 이십 분이라도 공부를 좀 더 하게 만드는 게 우리 역할이에요. 내가 잘하는 학생만 데리고 있어. 그냥 스스로 잘해. 걔네들은 어딜 가서든 잘해요. 근데 못하거나 안 하는 학생들을 한두 명씩 성장시켜 줬을 때 우리도 같이 성장한다는 거죠. 그게 우리 동네 공부방이 할 일이에요. 자, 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학생이 왔는데 진짜 공부를 안 했나 봐요. 중일인데 읽을 줄도 몰라요. 그럼 이제 간혹 어, 학생이 되게 많으신 원장님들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테스트를 봐서 못하면 안 받는다. 하다가 못하면 자른다. 어, 너무 좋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그죠? 잘할 수 있는 학생이 계속 밀려오면은 좋죠. 근데 대부분의 우리 원장님들은 일단 학생 풀이 다 차지 않았고 네 명 중에 한두 명은 그런 학생이 낄 수밖에 없어요. 그건 되게 자연스러워요. 원장님이 못해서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동네도 다 그래요. 그러면 그랬을 때 초반에 상담할 때 말씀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머니한테 학생의 현 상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제가 어디 어디까지는 할 수 있는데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 년까지는 성적 향상을 기대하지는 마세요. 그렇지만 제가 그 사이에서 이러이러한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삼이 됐을 때는 뭐 팔십 점 정도의 점수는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적이거나 점수 관련된 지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학생과 어머니가 어느 정도 여유 기간이 생겼죠. 그 사이에 원장님께서 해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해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당연히 안 오면 좋지만서도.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잘 가꿔주시면 원장님들은 잘하는 학생이건 또 못하지만 성장할 수 있는 학생이건 그렇게 동네 학생들이 계속 몰려들게 되는 거예요. 한 명의 학생 뒤에는 몇 명 있다? 열한 명의 고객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 명 한 명 성심성의껏 잘 봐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좋은 마음을 가지고, 어, 시작을 했습니다. 보강도 더 불러주고 인터넷 강의도 더 찍어주고 막 다 했어.
하, 근데 얘는 너무 심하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나머지 학생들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분위기 때문에. 그럴 땐 과감하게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그만둘 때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정말로 열심히 잘 봐줬지만 안 된다고 해서 나가는 거랑 선생님이 막 화가 나가지고 어머니한테 얘는 이 정도까지 했는데 안 됩니다, 나가세요 하는 건 정말 천지차예요. 그래서 그 학생과 얘기를 충분히 해보시고 경고도 몇 번 해야죠. 이럴 경우에는 수업이 불가할 수 있다. 그리고 어, 어머니께 수업이 이제 더 이상 불가하다는 걸 말씀드릴 때는 꼭 어머니를 부르세요. 차 한잔 하면서 어머니는 어떻게 느끼시는지, 또 수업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잘 안 돼서 도저히 안 되겠다, 이런 것들을 원장님이 성심성의껏 말씀해 주시면 그만둘 때도 크게 트러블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원서 읽기 수업을 한다고 하니까 이 질문이 진짜 많으세요. 몇 학년부터 시작합니까? 파닉스는 끝냈습니까? 파닉스 과정은 따로 진행하시나요? 뭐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그게 과정이 되게 애매한 게요. 파닉스를 끝냈다고 해서 모든 학생들이 단어와 문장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파닉스를 끝냈다 안 끝냈다를 지표로 삼지 않고 학생이 테스트를 보러 왔을 때 문장을 그래도 어느 정도 읽을 수 있느냐 스스로 그 정도로 봅니다. 당연히 주어 동사도 못 찾고 뭐 틀린 단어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스스로 어느 정도 소리를 내서 읽을 수 있다라고 하면 파닉스 과정을 했건 안 했건 그게 뭐가 중요해요. 파닉스를 다 끝내도요, 뭐 스, 무 이런 거 구분 못하는 학생들도 되게 많아요. 그럼 당연히 원서 수업이 불가하겠죠. 학년이나 파닉스 수업을 끝냈느냐에 크게 중점을 두지 마시고 학생을 테스트로 왔을 때 어느 정도 소리 내서 읽을 수 있느냐 정도만 보시면 원서 읽기 수업의 지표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잘 운영을 하면서 반을 하나하나씩 늘려가고 싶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굉장히 효율을 따지는 원장님들께서는 한 반의 정원이 다 차면 열고 싶잖아. 솔직히. 한 명만 데리고 수업하기 싫잖아요. 우리가 여섯 명을 정원으로 짰는데 이제 여섯 명은 다 찼다? 일곱 번째 학생이 왔네? 고민이 되죠. 아, 내가 이 한 명 가지고 수업을 해야 돼? 해야죠. 근데 한 명 가지고 수업을 하기가 좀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러면 원장님들이 다양한 경로를 열어두시면 좋아요. 제일 좋은 거는 다음 타임으로 시간 변경이 있을 것 같은 학생 있잖아. 학년이 올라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초등학생에서 중학생이 돼서 뒷타임으로 옮겨야 돼. 일 년이 남았든 반년이 남았든 어쨌든 옮겨야 될 학생이 있으면 걔를 같이 옮겨서 뒷타임을 열어서 진행하시면 되죠. 우리 어릴 때 이 게임 많이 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그럼 이제 이거 죽을 것 같잖아. 그럼 어떻게 해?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곱 명이니까 뭐 한 세 명, 네 명 이렇게 나눠서 하면 반이 되게 수월하게 돌아가죠. 근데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 그렇게 하면은요, 나머지 정원도 다 차요. 그러니까 조금만 참고, 아, 비효율적이라서 한 명 가지고는 안 하고 싶어, 여섯 명 다 찼을 때 할래. 절대로 안 차요. 그래서 원장님들께서 요거 나눠서 하시던지, 아니면 그 앞에 여섯 명이 죽어도 우리는 시간표를 못 바꾸겠다, 그러면 보강을 불러주시면 되죠. 그러면은 뭐 하루에 한 명씩 너는 조금 더 하고 가라, 이런 식으로 해서 보강을 조금 더 불러줘서 좀 더 봐준다는 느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절대로 한 반 정원이 다 찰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그 학생은 어떻게 된다? 절대 기다리지 않는다. 이미 딴 데 가 있다. 전화하면은 어머, 여기 옮긴 지 얼마 안 돼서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절대로 다시 안 옵니다. 어떻게 해요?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라, 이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워크북 판매 관련해서 질문이 많으신데요. 제가 전체 세트를 팔기보다는 멤버십 회원님들을 대상으로 원서 안내 영상, 수업 가이드 영상이랑 같이 워크북을 매달 두 개씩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원서 수업에 관심 있으신 영어 원장님들께서는 허며드는 중 멤버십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허며드는 중.